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7장 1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7장 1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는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임하셔서 의의 길로 또 지혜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시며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5장부터 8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을 간단히 한번 살펴보게 되면 5장에서는 인간 내면에 존재하고 있는 그 모순을 지적하게 됩니다. 인간 내면에 있는 그 좋지 않은 신앙과 과도한 탐욕은 인생을 헛되게 할 뿐이며, 이러한 헛됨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라고 전도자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6장에서는 사람이 세상에서 아무리 값진 것을 가진다 할지라도 인간이 그것을 다 누릴 능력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인간은 항상 만족하지 못하고 그로 인하여서 절망하는데, 이런 절망에 대한 돌파구로 전도자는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그렇게 6장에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7장에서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인간적인 지혜가 아닌 하나님 중심의 지혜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8장에서는 왕의 명령에 대한 권위, 특별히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에 복종할 것을 권면하게 되죠. 악인들의 심판에 대해서 또한 이야기하면서 결국 인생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복종하며 살아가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에 오늘 읽어갈 말씀을 잘 살펴보게 되면 인간의 한계와 인간의 연약함을 이야기하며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더라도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이 우리 자신을 살리는 길이 되고 가장 지혜로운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지혜를 바라보고 살아가게 됨으로 인하여서 그 안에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신앙인으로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은 어떤 삶일까? 그리고 그 삶에는 어떤 능력이 나타나게 될까요? 신앙의 유익이 되는 것은 결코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기준으로는 따라갈 수도 없고 또한 감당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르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게 될 때 우리로 하여금 그 지혜로운 삶, 그리고 특별히 능력이 나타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지혜가 오늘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깨닫게 하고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오늘 말씀을 한번 바라보면서 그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지혜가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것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 11절에서 솔로몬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는 유익이 있도다. 여기서 지혜를 유산에 비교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유산이라는 것은 영구히 계속돼서 소유되며 전수되는 것을 이야기하죠. 이 말은 유산이 대를 이어서 전수되는 그 영속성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지혜도 유산과 같이 영원한 것이고 가치가 있으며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임을 유산과 비교하여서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에서 말하는 햇빛을 보는 자, 즉 살아있는 자들을 말하는 거죠. 이 햇빛을 보는 자에게는 유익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것은 영원한 가치, 불변하는 가치, 생명이 되는 것을 바라보게 됨으로써 인생에 있어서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유익한 것이 바로 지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떤 지혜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 말은 더 깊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살아가는 모든 자, 즉 우리의 평생에 가치 있는 삶이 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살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이 지혜가 가치가 있고 정말로 따라가야 되는 것임을, 정말 생명이 되는 것임을 이야기해 준다라는 거죠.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후대에 이르기까지 이 세상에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고 견줄 수 없는 이 가치가 지혜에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혜는 하나님을 따라간다라는 거죠. 지혜를 통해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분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가치, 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신 분, 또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언제나 바라보아야 할 분은 누구입니까? 하나님밖에 없죠.
전도서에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인생의 헛됨과 인간의 연약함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도 없고 우리는 제대로 알아차릴 수 없더라도 우리에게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을 따르는 삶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지혜를 통해서 그 사실을 깨닫게 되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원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돈이나 명예, 권력이나 이 세상에서 내가 누릴 수 있게 되는 것, 그런 것들을 바라봅니다. 죽음 앞에서 가져갈 수도 없고 이후의 세상에서 아무런 영향도 주지 못하는 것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죠. 그것이 세상적인 사람들의 모습일 겁니다. 이것은 결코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삶이 될 수 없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삶도 아닐 겁니다. 눈앞에 있는 육적인 것들의 유혹에 넘어가서 영원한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우리는 달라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달라진 삶이 지혜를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 금방 없어질 것들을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썩어질 것에 더 의미를 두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전도서의 저자가 이야기하듯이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성도들을 위한 것이 아닌, 단순히 산자들을 위한 것이 아닌, 우리의 삶만을 위한 것이 아닌, 정말로 우리의 영원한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정말 영원한 그 가치를 주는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가 지혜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오직 지혜를 구하며 지혜를 따라감으로써 우리가 영원한 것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오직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바라보며 정말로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서 영원한 것을 계속해서 바라보게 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지혜를 통해 우리의 삶이 온전해지고 보호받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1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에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지금 솔로몬은 지혜와 돈이 우리에게 그늘이 또는 대피처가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지혜를 돈과 비교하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돈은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그늘이 되죠. 즉 사람의 삶을 윤택하게 해주고 그 삶에 쉼을 주며 그 삶을 때론 보호해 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돈은 우리에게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유지하고 더 좋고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분명히 돈이 합니다. 돈이 좀 있으면 안심이 되기도 할 거예요. 우리를 좀 더 안락하고 안전하고 평화로운 곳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돈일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돈을 벌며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혜도 우리의 그늘이 되고 우리를 보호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니, 오히려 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고 귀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해줍니다. 즉, 지혜가 돈보다 더 우리를 보호하고 그늘이 됨에 있어서 더 유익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죠. 돈과 비교하면서 이 지혜의 더 가치와 지혜의 유익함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좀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지혜는 우리에게 영원한 가치가 있는 거죠. 그 영원한 가치, 영원한 것, 그것이 우리를 보호해 준다라는 겁니다. 돈은 우리의 육신의 생명만을 보존할 수 있다면 지혜는 육신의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보존해 주기에 지혜가 돈보다 아름답고 유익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잠언 3장 13절에 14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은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그리고 18절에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우리는 그냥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세상의 가치보다 더 높고 더 높은 가치를 바라보고 추구하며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의 삶이 끝이 아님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은 자들은 그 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나의 바로 앞에 있는 이익을 내려놓고 더 절대적인 것을 추구하며 살아갈 능력과 힘이 생기게 된다라는 거죠. 지혜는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이후에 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고 그것을 깨닫고 살아가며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게 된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의 삶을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도록 보호해주며 온전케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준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고난과 아픔 가운데서 지혜가 우리의 그늘이 되어준다라는 거죠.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하루 살아갈 힘과 능력을 얻게 되지 않습니까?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 자신의 마음을 지키고 죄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말씀으로 인하여서 생명을 지키며 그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말씀을 늘 묵상하며 기도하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그 안에 살아가는 자들은 모두 다 경험하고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께서 나를 인도하실 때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자로 우리를 보호하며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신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가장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지혜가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깨닫게 만들어줍니다. 이것은 어떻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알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하나님을 알므로써 우리의 고백이 분명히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배우게 되고 알게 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고백이 완전히 바뀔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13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즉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모든 것, 특별히 인생에 역사하신 것, 그분의 성품과 능력, 완전하심을 바라보게 되면 감히 인생에 있어서, 인간이 있어서 감히 그 누구도 그것을 바꿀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오직 하나님만이 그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기에 하나님께 우리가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또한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인간 중에 누가 그것을 다시 곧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만이 그렇게 하실 수 있다라는 고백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지혜는 이러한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다, 우리가 해낼 수 있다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하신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특별히 14절에 그러한 내용이 더 잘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가리키는 말씀이죠. 우리가 형통한 날이나 곤고한 날이나 모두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형통하게 하신 날에는 하나님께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가 곤고하게 된 날에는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전부입니다. 우리는 한계를 가진 존재이기에 인간이 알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죠. 그저 앞으로의 일 중에 형통한 날이 있다라는 것과 곤고한 날도 있다라는 것 정도일 겁니다. 그거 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없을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 앞날을 또한 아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또한 기뻐하며 하나님께 나아간다라는 거죠. 말씀에 있는 그 순서대로만 보더라도 형통한 날 다음에 곤고한 날이 오지만 인간으로서는 이 형통한 날이 언제 끝날지 언제까지인지도 알 수 없고요. 그리고 곤고한 날이 언제 시작한지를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다라는 거죠. 즉 사람이 자신 앞에 일을 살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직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궁극적으로 인간은 자신에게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에 내포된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이를 그저 수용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또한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겸허한 태도를 갖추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혜로 인하여서 가능케 된다라는 거죠. 지혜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온전케 알게 되는 그 길로 인도해 준다라는 겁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높고 위대하심을 깨닫게 하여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준다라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이 지혜를 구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고요, 우리를 주께로 인도하게 하고 우리를 온전케 하는 것이 바로 지혜를 통해서 가능하게 되죠. 연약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이 세상의 헛됨을 또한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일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나아가게 될 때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혜를 통해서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지혜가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하고 보호한 것을 또한 깨달으시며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깨닫게 되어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안에서 또 주 안에서 승리하고 기뻐하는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무명으로 감사헌금 하나님 앞에 드리셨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를 승리의 길로 또 은혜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혜를 통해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지혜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하시고 보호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깨닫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지혜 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저희들은 연약하여서 쓰러지고 넘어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주여, 이 세상의 헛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가치가 있는 우리를 영원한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 모든 것을 드리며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아버지께 동일한 마음 부어주셔서 오늘도 주의 은혜와 주의 사랑과 주의 은혜를 가득 부어주셔서 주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안에 그 은혜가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헛된 지식과 지혜가 우리 가운데 몰려들어왔다면 이제는 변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만을 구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주께서 바라시고 우리에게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그 모든 역사를 이루는 우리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그 삶을 살아가는데 주여 지치고 힘들어하고 넘어지고 아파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육적으로도 힘들어하고 눈물을 흘리며 어려워하는 들이 있습니까? 그들에게 모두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께로 나아가 다시 한번 날개를 펼치고 올라갈 수 있도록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내일 사랑하는 영유치부 성경학교를 진행하게 됩니다. 주여, 사랑하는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아이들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함께 하시며 수고하고 함께하게 되는 우리 교사들에게도 큰 은혜 부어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아버지 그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의 은혜를 부어주시며 특별히 주 앞에 감사하며 예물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여, 기도의 제목대로 또 모든 이루는 기도의 제목들이 주 앞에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끌어 주실 것 믿사오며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오늘도 그렇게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연약함, 우리